사비를 보육원에 물품을 기부하는 데 써서 주목받은 한 직장인이 그로부터 며칠 뒤 사람들의 선행 동참을 독려해 온라인 커뮤니티를 따뜻하게 달구고 있습니다. 자신을 SK하이닉스 직원이라고 소개한 A씨는 삼 일 오늘 자랑 좀 할게. 나 돈 좀 쓰고 왔어. 이 탄이라는 제목의 글을 직장인 커뮤니티 앱 블라인드에 올렸습니다. A씨는 저 혼자 힘으로는 어려워서 혹시나 형들 도움받을 수 있을까 싶어 며칠 만에 다시 왔다며 그냥 조용히 혼자 하려고 했는데 보육원에서 얘기를 듣다 보니까 이슈가 된 김에 아이들에게 좀 더 도움이 되고 싶어서 다시 글 쓰게 됐다고 운을 뗐습니다. 이어 보육원 원장님과 통화를 했다. 아이들을 위한 도서관을 리모델링해 주려고 모금 활동을 하고 있지만 필요한 사천만 원 중 지금까지 천만 원밖에 모이지 않았다며 백 원, 천 원이라도 모이면 큰 돈이 되고 그게 아이들에게 희망이 될 수 있다고 믿는다. 우리 어른들이 으샤으샤해서 아이들에게 희망을 보여주자고 덧붙이며 자신이 물품을 기부한 보육원 전화번호와 모금 계좌를 공유했습니다. 해당 글은 사 일 오전 아홉 시 기준 조회수 일만 회를 넘어서며 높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. 일부 앱 이용자는 모금 계좌에 돈을 이체한 사진을 댓글에 첨부하며 기부에 동참했다는 사실을 알렸습니다. 앞서 A씨는 지난달 삼십일 일 오늘 자랑 좀 할게, 나 돈 좀 쓰고 왔어 라는 글을 올려 인생에서 가장 현명한 소비를 하고 왔다며 세종시 모 보육원에 피자 열 판과 과일 그리고 간식을 사서 전달했다고 밝혔습니다. 그러면서 보육원에 기부한 피자와 과일 사진을 함께 첨부했습니다.